오늘은 포즈의원 황세일 원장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원장님, 제가 오늘 아, 약간 사적일 수도 있는 질문 몇 가지 가져왔는데 준비되셨나요?
네.
대답해 주신.
네, 말씀하세요.
<laughs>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. 어, 원장님 혹시 의사가 돼야겠다 언제 결심하셨는지 혹시 이유가 따로 있으셨는지 궁금해요.
뭐 그렇게 거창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원래 저희 때는 옛날에는 이제 공대가 원래 더 많았어요. 그래서 나도 이제 실제로 공대 쪽으로 이제 입장을 어느 정도 정리를 했었는데, 근데 어느 순간에 이제 우연하게 대학병원을 가게 됐고, 이제 거기서 봤을 때 뭐 사실 환자를 치료하고 뭐 이런 거에 감명을 받았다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. 진료하고 이렇게 같이 다니는 부-, 그런 부분들이 되게 뭐 멋있어 보인다 그래야 되나? 뭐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왠지 자꾸 끌리게 되는 뭐 이런 부분이 있어서, 어, 그래서 의대를 한번 가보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은 했었죠. 이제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의대를 가게 된 거고, 예.
의대에 가고 나서 지방흡입을 선택한 이유가 혹시 따로 있나요?
체형 성형에 좀 관심이 좀 많았고, 사실 그 전에 이제 지방흡입 같은 경우에는 좀 문제가 있었어요. 왜냐면, 어, 뭐 이렇게 지금처럼 용액이 그렇게 조합이 발달되지도 않았고, 어, 지방흡입 자, 스킬 자체가 그렇게 뭐 돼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, 어, 출혈도 좀 많았고, 뭐 결과도 아무래도 좀 안 좋았기 때문에 그렇게 주로 하는 시술이 아니었어요. 근데, 어, 미국에 있는 그 의사 한 분이 이제 그 조성을 이제 개발을 해서 그러다 보니 이제 출혈도 적게 되고 이제 결과도 좋게 되고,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지방흡입이 그때부터 이제 활성화되기 시작한 건데, 이제 제가 이제 관심을 갖게 된 게 그때쯤인 거죠. 그래서 음, 이제 또 어떤 기회에 또 이태리 로마에서 이제 다른 이제 그 지방흡입 먼저 하시는 분들 만나보고 이제 같이 수술도 보고 이러면서 아무래도 제 스타일에 맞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시작하게 된 거죠.
그러면 혹시 의사가 되기 전에 의, 의사가 되는 걸 포기하고 싶었던 적 있으셨나요?
아니요, 뭐 그랬던 적은 없어요. <laughs> 그랬던 적은 없고.
아, 의대가 별로 힘들지 않으셨나 봐요.
아니, 그게 아니라, 어, 그게 이제 포기라는 말이 좀 안 어울리는 게 뭐냐면, 보통 이제 본과 때 삼 학년, 사 학년 정도 되면 이제 전과목을 이제 학기마다 두 번씩 시험을 보는데, 보통 이제 시험 기간이 한 한 달 정도 돼요. 내과면 내과, 뭐 외과면 외과, 그게 이제 어떤 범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, 어, 포기라기보다는 뭐 그런 거죠. 이걸 할 수도 없고 안 할 수도 없고. <laughs> 하자니 너무 많고 <laughs> 안 할 수는 없고 힘들어서 뭐 포기하고 못하겠다 뭐 이런 거는 사실 별로 없고요. 뭐 어떻게 그냥 하다 보고 같이 그냥 흘러가는 거죠. 보통은 그렇게 다 진행을 하고요.
원장님은 다시 태어나도 의사가 되실 건가요? <laughs>
근데 그것도 재밌기는 해요.
진짜 막장 막장.